대만 국영항공사 중화항공에 따르면 총 22억 4,600만 달러, 한화 3조 2,825억 원 규모에 육박하는 역사상 최대 규모의 항공기 및 백업 엔진 구매를 승인했다. 새로운 항공기는 2029년 인도될 예정이다. 중화항공의 북미 및 유럽 장거리 여객 증대와 화물시장 점유율 확대에 사용될 예정이다. 구매 물량은 에어버스 A350 1000 여객기 10대, 보잉 777-9 여객기 10대, 보잉 777-8F 화물기 4대, 백업 엔진 7개 등이다. 1959년 12월 설립된 중화항공은 타이베이 타오 위안 국제공항을 허브로 사용하며 동아시아 북미, 동남아시아 유럽을 연결하는 주요 항공사로 성장했다. 동아시아 국가들과의 우호적인 항공협정을 통해 다양한 노선을 안정적으로 운영 중이다. 팬데믹 이후 항공 화물 시장에서 강한 경쟁력을 보이며 특히 전자제품 및 반도체 관련 화물 운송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 대만의 TSMC, 폭스콘 등 글로벌 IT 제조업체들과 협력해 안정적인 화물 수송 서비스를 제공한다. 새로운 항공기 도입 추진으로 연료 효율을 높이고 탄소 배출을 줄이는 친환경 전략을 진행하고 있다. 또한 지속 가능한 항공연료를 적극 도입하며 ESG 경영을 강화하고 있다.